서
야, 일로와. 어어어, 다르고, 다르고. 거기, 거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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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내가 걸어줄게. 궁극기. 막타, 막타. 막타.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너희한테 죽을 수 없어서 미안해. 어이, 어이, 선생님, 어이구. 버니스 열세 게임 승률 삼십 점 팔 퍼센트. 한 번 더 우리 팀 믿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이런 씨. 어? 비상. 나 잘못 눌렀어. <laughs> 아니, 나 루트 시작 잘못 눌렀는데? 레전드 상황 발생. 지금, 지금 다시 한번 선택지를 주시면 안 될까요? 선택, 님블유런님들, 지금 다시 한 번만 더 선택지를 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근데 여기도 많이 나와. 나쁘지 않아. 이 피아노선이 여기서 나오거든. 이게 원래 시켜야 돼. 이거거든. 나 이걸 노린 거야. 어. 안녕하세요? 어, 우리 서로 건들지 맙시다.
잠깐, 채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
템 서로 보면 줘. 봐주면서.
주변을 잘 살펴봐.
우리 건들지 않는 거야, 절대. 나 사 코어야. 건들지 마. 안녕하세요? 어, 나, 아, 안 건드려, 안 건드려. 그래, 그래, 어. 어, 아이, 그거 아니지. 야, 사람이 상도덕이지, 이놈아. 야, 이씨, 너 일로 와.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볼래?
야, 야, 어, 케이크 못 맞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야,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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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고, 다르고. 거기, 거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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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내가 걸어줄게. 궁극기. 막타, 막타. 막타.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너희한테 죽을 수 없어서 미안해. 어이, 어이, 선생님, 어이구. 아니, 엠슝작 뭔데? 넘어가. 나이스. 어, 잠깐만. 나이스. 이거거든. 딱 늑대까지 먹어주면서 완벽한 컨트롤 이거죠. 아, 근데 사람이 이 극한의 상황이 오면은 약간 오히려 웃는다 그러거든요. 약간 지금 그런 기분이야. 오히려 극한의 상황이 돼버리니까 약간 즐기는 자 모드가 돼버렸어. 개구리나 가자 이거. 응, 애들, 애들 도와주자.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어? 저 가요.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저 가요. 궁극기 느려져라. 페이크는 없지만 아무튼 잡았죠. 이게 유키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자, 느려져라. 됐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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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 죽으면 안돼. 자, 들어가자. 어이구, 그렇게 하면 뭐 사실 것 같아요? 어, 사실 것 같아요? 잘 가고.
우리 근데 변이군 먹었냐? 어, 야, 야, 야. 안녕히 계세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laughs> 미안하다. 어, 이건 진짜 안 돼. 인정한다. 어! 야, 씨, 이 새끼 아까 여기서, 저기 있었는데. 나 평지에 유키인데? 나 평지에 유키인데? 어, 절대 안 되지, 이놈아.
두 번 실수는 없어.
뭘 잘 가게야, 어? 야, 밥이 없다, 밥. 밥 좀 줘. 야, 씨발. 빌려줘라. 궁극기 절대 못 오게. 오케이. 제발. 제발, 그렇지. 야, 야. 죽어야겠지?
챙겨.
응? 죽어야겠지? 죽어. 응? 아, 밤에 아니라 이거 시체가 안 보여. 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어, 야, 야, 야. 한 단 빼고. 와드 챙기고. 밥 한번 빨고. 좀 많은데? 좀 많은데? 조심. 여기 한 빼, 한 빼, 한 빼, 한 빼, 한 빼, 한 빼.
잠시 후 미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정신 바짝 차려.
느려져라. 느려져라. 어, 야. 음, 그래, 그래. 무스 한번 쓰고, 긁어주고. 나 붉은 뒤. 붉은 뒤. 자, 태어나자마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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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액션
돈 챙겨, 돈 챙겨, 도망가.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빼, 한번 빼. 어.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나쁘지 않은 움직임인데 어떻게 한 거야 방금?
왜 이렇게 많아?
나도 알려줘.
어. 어. 무스 한번 쓰고. 스턴. 걸어주면서. 페이크, 궁. 잡아. 나이스. 할만하거든? 할만하거든? 어, 시체, 오!
더 시작이라고.
오!
불러야겠는데. 필요한 건 미리 챙겨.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나 죽을게.
가르쳐줄게.
살기만 해.
나쁘지 않은 어떻게 한 거야?
살리면 돼.
아군이 킬로미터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까비. 아, 씨, 이 집에 세체 갈았으면 이겼는데. 오! 아, 까비요.
시간이 아까워.
야, 삼십사 점. 삼십사 점 나이스. 삼십사 점. 나이스. 따봉 하나 드리겠습니다. 유키 딱 이백 판까지만 하자. 이백 판. 딱 스물세 판 동안 일 등 해가지고 일 등당 한 번 한 팔십 점 먹는다고 쳐. 이십삼 번 우승하면 되잖아. 이십삼 번 우승해서 이제 한 팔십 점 먹으면은 이제 한 이백팔십육, 이천 점 먹으니까 구천이백십육 점. 구, 구천이백십육 점 이터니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는 항상 털리더라고. 이거 미리 안 먹어두면. 어? 아니, 지훈이 형. 뭐해? 나 옆에 있는데 지금 무시하는 거야? 아니, 무시할 만했네. 하지만 멧돼지 먹어주면서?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아이고, 야, 히세이야 해줘. 야, 히세이가 먹었다. 나이스. 어, 빠른 죽음으로써 오히려 늑대를 먹는 이득이죠.
적에게 피해 너의 능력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거야.
음, 완벽한 이득이지. 빠르게 죽었기 때문에 오히려 늑대 네 마리를 먹을 수 있는 구조예요. 굉장히 맛있죠? 완벽해. 이게 운영이야. 어, 빠르게 죽어버리고 내가 싫어하는 애 킬 안 주고 거기다가 늑대 네 마리까지 맛깔나죠? 할만하잖아. 혼자면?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서로 갈 길 가자.
짜증나네.
야, 갈 길 가자고. 내가 말했잖아. 응? 갈 길 가자니까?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미친년이네, 이거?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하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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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리 팀 왔어. 우리 형님 왔어. 어, 어딜, 어딜, 어딜. 잘 가라. 야, 우리 형님이야. 자식이 말이야. 어? 미스릴 주는 거야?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눈치 한번 보고. 아니, 진짜 주는 거야? 어, 나 감동인데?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이건 최근 전적 보고 양보했다. 어, 앙까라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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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까라메시. 아, 몰라. 길주작 들어가자. 무스까지. 도망가. 잡을 수 있냐? 아, 오케이, 플래시 패스. 우리 할만한데? 어. 일단 부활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없어.
죽여, 죽여, 죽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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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특수 재료를 발견했다.
아, 이거 끝까지 가는 거 맞나? 좀 위험한데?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아. 일단 한번 금강으로. 궁극기는 잘 긁었거든요. 아, 일을 못 긁었어, 씨. 일단 잡았죠? 네? 아니야, 할만한데? 아, 에바다. 아, 너무 아쉬운데? 어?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넘어오겠는데? 어? 위쪽에도 있다. 어, 위험한데요, 위치가. 안 들켰어? 야, 뭐야, 저거 안 들킨 거야? 아니, 이게 띠띠가, 유스 띠띠가 있고, 그냥 띠띠가 있어가지고, 이거 둘이 헷갈려요.
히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니, 어떤 띠띠를 말하는 건지 가끔 헷갈려, 이거. 아, 띠띠면은 띠하고, 띠띠가 유스 띠띠야?